세팅이 된 것 같다.
오케이, 폰으로 올게.
네.
아, 어.
소리만 잘 나는지 확인하고. <clears throat>
잡손질이 굉장히 많구만. 들려요?
근데 지금 문제가 하나 있는데 뭐 이게 원인이 뭐지? 지직 소리가 나네? 아닌가? 일단 14질을 봤죠.
오, 좋은데? 원서치. 어, 뭐 없는데? 어, 마리나, 어, 이제 찍었는데?
조금 느리긴 했는데, 아니 이번 판 잠시만 내가 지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근데 14질한테는 굳이 일꾼 안 나가도 되긴 하는데 상관없긴 하지만은.
투마린으로 막는단 말인데? 오, 오, 게이드. 오, 막았네. 짤막이네.
<clears throat>
오, 삼질러. 또 봤다. 어, 반응 됐다.
됐다. 이제 세팅 다 끝났으니까.
어, 이거 빡센데? 삼질러.
아, 3질이에요? 아, 네. 초반에 못 봐가지고 이거 세팅하느라고.
어, 삼질러. 어, 근데 이 새끼 사업, 어, 안 가지 왜? 투질, 사마린, 막았나? 이 새끼 왜 안 가지? 느릿느릿하노. 어, 왜 안 가지?
지금 이제 빨리 내려가서 벙커 박아야 되는데, 테란이 애돈 지으면서
어, 왜 안 가지?
투벌카를 찍으셨네? 내가 못 봐가지고 질럿이 한 마리가 아니었나 보네요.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에 지금 드라군 뛰고 있어요, 드라군.
세 마리면은 벙커 빨리 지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이거.
와, 뭐하는데, 이 새끼. 와, 개 못하노.
바로 지금은 쫓아가겠는데 애돈하고 벙커 지어야 되는데.
오, 근데 zealot이 너무 꼬랐다 이거. 가면 끝나게 잘하면 이거. 가면 끝나겠는데 이거?
와, 얘 진짜 못하네.
지금 이럴 때 일꾼 한 두 마리 가져오면 좋은데. 앞마당에 벙커 박히면 게임 끝나거든요. mine up 찍고 피 적은 거 찾았고 나이스. 잡았다. 근데 vulture 죽으면 안 되는데. vulture 죽으면 이러면 siege mode up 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벙커 박히면 게임 끝났거든요. 벙커 박히면은.
벙커가 없는데?
그러니까 SCV를 안 데려와가지고 박았으면 게임 끝났을 텐데.
SCV가 없는데.
그게 좀 아쉬운 거죠.
어, 지금 누가 유리한 거지?
지금 테란이 많이 유리하죠. 근데 테란이 더 좋을 수가 있었는데 좀 아쉬운 게 이제 약간 디테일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
이 터지는 수준으로.
mine up 찍었는데 vulture 다 죽은 거랑.
토스 왜 이게 무슨 빌드지? 이런 빌드 듣도 보도 못한.
근데 이번 판은 조금 특수한 게임이어가지고
뭐지? 로보? 이제 무슨 빌드 하는 거지? 처음 보는데 이런 거.
지금 팩토리를, 근데 이 형도 지금 팩토리 너무 빨리 빨리 늘렸다. 빨리 늘릴 필요 없는데.
뭐 500 타이밍 그거 아닌가?
아, 이거 지금 01up 타이밍 아니면은 업테란 하는 건데. 근우 형 지금 근우 형 마이크 꺼져 있어요? 이거 할 때 포인트가 뭐냐면요,
어,
그 SCV가 절대 쉬면 안 돼, SCV가. 근데 전판 근우 형도 그렇고 지금 동욱이 형도 그렇고 팩토리 타이밍을 좀 빨리 늘리려다가 좀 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거 좀 아쉬운 거.
어, 리버다. 무슨 빌드야?
그리고 vulture 4마리 찍어가지고 지금 탱크가 너무 없다. 이거는 리버 떨어지면 피해겠는데, 떨어지면. 돈도 너무 없고 팩토리가 너무 빨랐어.
셔틀 나오고 스캔이 안 날렸네.
지금 시즈 모드도 안 찍었는데 일꾼 너무 없다.
이겼단 마인드인가?
<laughs> 이러면 이제 아머리도 곧 공업 될 텐데. 그쵸. starport 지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
리버가 안 나오고 있어요. 리버인데 리버가 안 나오노. 나왔다. 리버가 나왔거든요.
일꾼이 너무 없다 이번 판.
근데 몇 마리 잡아야 그 이득인 거지?
리버는 솔직히 그 마리수가 좀 그렇게 되기보다는요. 그 리버로 상대방 얼마나 좀 이제 묶어두고 자기가 잘 쬐는지 이런 게 좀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 들켰다. 들키겠다.
아마 리버는 대충 예상할 거예요. 근데 리버 몰라도 이미 대비를 해놔가지고 상관없긴 해요. 근데 일꾼이 너무 쉬웠다는 게 좀 문제예요. 테란 일꾼 너무 없어. 오히려 근우형보다 일꾼 더 없어가지고 근우형보다.
출발 안 하지. 어, 한다. 셔틀이 과연 너무 대놓고 나가는 것 같은데, 셔틀이.
아, 스캔치 너무 아쉽다. 트리플 뿌렸어야 되는데 vulture가 트리플을 확인해야 되는데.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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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셔틀이 간다. 셔틀이가.
지금 리버는 근데 동욱형이 이제 지금 봤는데 와도 할 게 없긴 해요. 리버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 여긴 좀 생각 못했네. 일꾼 한 3마리 잡힌 것 같은데
출발.
저건 안 터지고. 가뜩이나 일꾼이 없는데 일꾼 잡혀가지고.
이득이 없.
되나?
아, 예, 어떤가요?
아, 내 마이크 끄고 TV 한번 볼게.
아, 네.
보기 한번 볼게. 어, 듣고 있다.
예, 아, 형 아까 마이크 꺼져가지고.
어, 아, 그치.
네.
일단 모바일로는 듣고만 있을게.
네. 아, 형, 혹시 형 방송 안 켜지나요?
아, 방송 보고 있어.
아, 예.
동욱이 방송. 어, 도움 된다.
네 마리, 네 마리.
너 하는 말.
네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예, 근데 이거는 그 앞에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리버가 좀 할 게 없긴 했어요. 지금 솔직히 저것도 유일하게 피해줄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다 트리플 방금 붙었다 이러고 확인했으면은 테란은 지금 진짜 유리하거든요. 토스 테크도 없고.
어, 근데 혹시 상황만 잠깐 물어봐도 돼?
네.
리버가 피해 많이 준 거야?
아니에요. 별로 못 쳤어요.
일꾼이,
근데 동욱이 형 일꾼을 진짜 못 찍었어요. 이거 전판 형이랑, 네.
아, 저거
형이랑 똑같은 피드백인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팩토리나 이런 것들 너무, 너무 빨리 지어가지고 일꾼을 못 찍은 거예요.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런가? 응. 아, 나도 그랬었어?
예, 형도 엠베랑 이런 거 빨리 지어가지고 형이 돈이 조금 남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 팩토리랑 터렛을 같이 지어가지고 그래서 형이 좀 가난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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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400원. 응, 응. 아, 갑자기, 맞아, 맞아. 그랬었지.
지금 동욱이 형도 비슷한 역할 상황이에요. 3팩이 너무 빨리 지어가지고 3팩이 지어야 되니까 이제 투서플도 지어야 되고 아카데미도 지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일꾼이 많이 쉬었어요, 동욱이 형도.
음, 음, 그치. 어, 돈이, 그것 때문에 일꾼이구나.
예, 지금
아, 나 리버한테 많이 죽었는 줄 알았어.
리버 일꾼 4마리인가 밖에 안 죽었어요.
그건 아니었구나.
제가 봤을 때는 4마리인가 5마리인가.
아, 내 말이,
근데 일꾼이 이렇게 없잖아.
내 일꾼은 얼마 정도 했는데?
형 일꾼은 근데 형은 이거보다 많긴 했어.
나도, 아, 근데 그래도 좀 적었구나.
이거보다 많긴 했는데 형도 좀 그쵸.
그 돈 때문에.
그러니까
그죠? 음,
그쵸.
그건 좀 개선해야겠네. 그, 짓는 거 따닥따닥.
그러니까 그 원팩토리에서 안 쉬면서 일꾼 꾸준히 찍으면서 하다 보면은 돈이 남을 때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저는 3팩토리를 빨리 짓는다기보다는 그 돈이 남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응, 응,
하다 보면은 그때 이제 짓는 거예요.
응, 응.
굳이 이게
지금도 가스가 1,000이나 나오면 약간 좀 언밸런스인 거 아니야?
그쵸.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뭐, 투에돈 해야 되나? 지금은?
지금 투일돈 할 돈도 없어요, 형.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 그럼 이게 돈을 못 써서 가스가 남는 거야?
그쵸. 미네랄이 없어가지고 자꾸 이제 가스는 캐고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이제 일꾼이랑 서플에 밀려서 천천히 짓다 보니까 결국 나중에 짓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게 되는구나.
나중에 짓다 보니까 가스는 남는 거고. 자, 여기서도 지금 토스 변경 바뀌는 거 알았기 때문에 command 바로 지어야 돼요.
음, 음.
근데 형이 지금 command를 아예 2판 안 지었는데 데컴하네요.
아,
근데 이 판단 좋아요. 데컴하는 판단.
상대 밖에 있으니까.
네.
일단은 이제 마이크 다시 끌게.
네.
듣고만 있을게.
데컴하고. 자, 여기서도 이제 그 9시로 오는 입구 쪽에 마인이 있기 때문에 그쵸. 정면 신경 쓰는 게 훨씬 좋죠. 오늘 이렇게 온다? 이러면 thank you죠. 테란 업그레이드 잘 돼 있기 때문에. 아, 마인 대박났다 이거. 근데 이거 절대 안 뚫리긴 해요 이거. 테란 저거 3엽 같은데 2럽이 아니라. 저거 리버 차 있지 않나? 이거 조금 아프긴 하다. 근데도 절대 안 뚫려요.
오, 골리앗 판단.
자, 이렇게 한번 맞고 여유 있으면은 또 스캔 뿌려봐야죠. 정면 이거 절대 안 뚫리죠 이거? 이렇게 멀티를 늦게 먹으면 문제가 뭐냐면은 그 트리플을 방금 먹었는데 이제 본진 마당이 마르려고 하니까 4멀티를 빨리 먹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생겨요. 4멀티를. 마당 괜찮고 본진만 말랐네. 본진만. 테란 3위업 찍혔고 토스 테크 확인해야죠. Stargate 찍혀있는 거 확인 안 했는데
지금 게임이 몇 대 몇 정도 되는데?
지금 솔직히 테란이 저는 유리한 것 같아요. 테란이.
몇 대 몇 정도?
근데 제가 지금 토스 화면 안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옵저버를 안 보고 있거든요.
아, 맞네.
근데 저는 테란이 토스가 아비터도 없고 한시 스타팅도 없어가지고 테란이 한 6대4? 이런 느낌? 원래는 더 유리했어야 되는데 테란이 인구수를 너무 못 채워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싸움 한번 지면은 바로 역전당해요. 싸움 한번 지는 순간.
와, 얘 드라군 버리네. 마인.
<laughs> 자, 이러면은 오른쪽에 있을 수 있죠. 그쵸? 확인해주면서 지금 돈 너무 없어 테란이. 오케이, 일단 잘 싸웠어요. 스캔 뿌리면서. 근데 이제 동욱이 형이 전투를 할 줄 알아가지고 토스가 조합이 안 좋고 또 스캔 뿌려야죠. 9시 스캔 넘버링 안 된 것 같은데 돼있나? 오케이, 시무드하고 vulture 뒤로 빼고. 와, zealot 많이 다 밟았다.
아, 뒤에 질러 놀아요. 꼬라박는데.
이야, 동영 깔끔하네. 그래도 싸움은. 탱크 한번 때리고 시무드 풀죠. 그쵸. 이러면 이제 퉁퉁포로 딱 이제 토스 앞마당까지 다 자리 잡고 여기 앞마당 깨고 밖에 유닛이 없죠 이러면은.
버리면서 센터 멀티 멀티 하나 먹긴 해야 되는데 6시든 센터든. 아비터 방금 나왔다. 아, 탱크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지금 조금 불안해요. 지금 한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인구수가 졌는데. 104.
토스가 야탈 아니에요?
토스가 104예요. 104. 100.
지금 테란이 유리하긴 한데 조금 깔끔하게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조금 이제 디테일이 좀 아쉬운 거죠, 후반에. 이런.
아, 내일 왜 이렇게 못하냐? 개 못해졌는데.
근데 이 동욱이 형이나 저 근우 형이 좀 잘해진 것도 있긴 있을 거예요. 실력이 늘어가지고.
어,
근데 스타는 뭐야, 나가셨네?
아우, 10강이네.
아, 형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했다.
왜 이렇게 아다리가 안 맞냐? 올만해서 그런가? 머리로는 생각하는데
까비요.
뭔가 많이 말렸네. 아니, 그 질럿 하는 바람에 좀 말렸다.